카메라 롤!
에이!
진짜 대박이다.
바다! 와. 우와.
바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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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다.
Blue ocean.
와.
아, 좋다 제주도.
에이.
사진 찍어줄까? 조심해. 조심해.
바라바라바.
와, 와, 멋있다.
멤버들 오세요.
멤버들!
다 같이 셀카 찍어요.
자, 여러분 이쪽 보고 단체 사진 찍을게요.
안녕.
다 같이 안녕. 다 같이 안녕.
안녕. 안녕.
와.
와우.
와우. 모니터에 오는 뭐지?
불안하오?
왜 오 분이야? 이거 뭐예요?
이거 제로베이스에 있었던 거 아니야?
어? 시간 줄었어, 시간 줄었어, 그새 시간 줄었어.
아, 뭐야, 뭐야?
아, 오 분 만에 뭐 해야 되는 것도?
아니, 아, 놉시다. 오 분 안에 여기서 탈출하라는 거 아니야?
노래 틀어주세요.
아니, 우리 제주도 온 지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 이게. 갑자기 사 분이라니.
내가 봤을 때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니야.
발라보라고?
오 분 만에 다 발라야 되나? 아, 그런가?
십 초 남았어. 십, 구, 팔, 칠, 육,
궁금하게.
사, 삼, 이, 일.
문이 열립니다. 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워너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너원 여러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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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워너원 여러분.
우와!
반갑습니다, 윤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을 제주도로 오게 한 건 바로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네, 바로 저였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할 숙제가 있습니다. 바로 광고 촬영인데요. 특이한 점은 백 퍼센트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로.
너무 어려운데.
우리들이 아이디어?
쟤를 소개.
시드 세럼.
아, 소품인가요?
연출이랑 찍는 거랑 다 저희가 해요?
아, 이게 또 연출.
어, 나,
나 오늘은 나 이거 할래. <laughs> 나 이거 할래. 나 이거, 나 이거 하면 안 돼?
슬레이트?
한번 하면 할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성우 할 때마다 부러웠단 말이야. Take two, 일, 삼. 많이 봤지 내가.
그거를 좀 정하자. 일단 일단 배우는 그러면 열한 명이 다 같이 하는 걸로 하고 scripter.
역할 분담?
그게 뭐예요?
scripter가 뭐냐면 이제 그 아니야, 그게 아니고 영상을 이렇게 찍었잖아.
작가님 같은.
마주보고 있었고 손을 올리고 있었다. 이렇게 해놔야 이제 그 다음부터 이어지게 우리가 아, 다, 다 scripter가
아, 동작이 어떤지.
연극영화과.
아, 와.
전공자 하면 이 정도 기본이지 뭐.
그러면 연극과 출신이고 형이 감독해줘요.
그리고 약간 감독같이 생겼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제.
소품 담당이 또 필요해요.
제가 제가.
아, 오케이. 그럼 소품.
아, 좋아요.
비눗방울과 물.
나, 나, 나.
대환이야.
특효 광고를 보면 또 가장 중요한 게 카피 문구가 좀 중요하잖아요.
그런 거는 약간 좀 말을 따뜻하게 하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모든 걸 저장 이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여심을 홀리지. 따뜻한 멘트 잘하니까 지훈이 형이 하자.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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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상할게요, 환상.
콘티는 내가 하겠습니다.
오케이.
내 나이 열 살, 천만 개 이상 판매된 이니스프리 얼굴.
와.
더블 squeeze 공법으로 두 번 짜낸 생녹차수가 <laughs> 피부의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지켜줘요.
저런 건 이제 멘트에 있어요.
맞아.
딱 기억을 해줘가지고 잘 섞어가지고 한번.
효과,
그래서 지금 딱 적고 있죠, 그래서. 그래서 지금 딱 적고 있죠, 그래서.
와. 일반 녹차와는 다른 그런 수분력.
그린티 씨드 세럼 나이 열 살 천만 개 이상 판매. 세안 후 바른 첫 세럼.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보충해줘요.
푸시 녹으면 그렇게 하면 되겠다.
지금 알려드린 게 뷰티 그린.
마시는 녹차가 아니고 beauty green tea.
녹차밭에서 숨어있다가 톡 하고 나오는 거야.
어?
음.
괜찮다.
딱 나와가지고 와 이러는 거지.
어.
밝고 뭔가 활기찬 느낌을 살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아, 역시 역할 잘하시는데.
좋습니다.
다니엘이 지금 열심히 또 콘티를 제작을 하고 있으니까 아이디어를 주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표정을 지으면 좋을지 앞에 화장품이 있으니까 한번 직접 이렇게 발라보면서 좀 그렇게 한번 해볼까?
네네.
아, 너무 좋죠.
네, 그래요.
이건가 봐요, 시드 세럼이. 오. 영원히 촉촉한, 영원히 촉촉한 녹차.
뭐? 뭐?
아. 액션.
그린티 씨드 세럼.
촉촉하다.
촉촉, 촉촉.
와.
아, 아, 잘한다.